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제가 영화 한 편 때리고 왔습니다. 넷플릭스 영화입니다. 예, 넷플릭스 오리지널 팔십사 제곱미터라는 넷플릭스 오리지널 영화가 나와서 아, 요거를 좀 보고 왔습니다. 어제 나왔습니다. 어제 금요일에 공개가 됐고요. 십오 세 관람가입니다. 아, 시간은 백십팔 분, 두 시간 정도 되는 시간. 그래서 뭐 손쉽게 가볍게 보기 괜찮다. 영화관 가지 않아도 되고 또 넷플릭스 오리지널이니까. 그래서 감독이 누구냐? 어, 감독이 김태준 감독님입니다. 근데 김태준 감독님은 이제 뭘 만드셨냐면 스마트폰을 떨어뜨렸을 뿐인데 라는 작품을 감독하신 분인데 이번에 본인이 또 각본도 쓰시고 팔십사 제곱미터라는 영화를 새로 또 들고 오셨습니다. 그래서 이 팔십사 제곱미터가 무슨 의미냐면은 평수, 평수, 아파트 평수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팔십사 제곱미터는 국민 평수래. 이게 난 잘 몰랐는데 가장 보편적인 아파트 평수가 팔십사 제곱미터래요. 이십오 평. 실면적이 서른 몇 평일 거야 아마. 그죠? 삼십삼, 삼십사 평? 뭐 요 정도가 우리나라 아파트의 어떤 국민 평수래. 그걸 뜻하는 단어가 이제 팔십사 제곱미터다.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느낌 왔죠? 제목이 이렇다 보니까 이제 아파트와 관련된 얘기인데 약간 장르를 말하면 스릴러 형식, 그리고 약간의 풍자와 함께 블랙 코미디 느낌도 살짝 있습니다. 예, 근데 기본적으로는 약간 스릴러 형식을 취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배우분들이 강하늘 씨가 이제 주연이 나오고, 그래서 강하늘 씨 요즘에 진짜 작품 많이 나오네. 내가 최근에 봤던 강하늘 씨 나오는 거 진짜 많았는데 진짜 열심히 작품 활동하시는 것 같아요. 그 염혜란 씨가 나옵니다. 최근에 또 상 많이 받으셨죠. 그리고 서현우 씨 각종 이제 드라마나 영화에서 또 활약을 하고 계시죠. 어, 그래서 내용이 뭐냐? 음, 내용은 층간소음이에요. 그러니까 얼마 전에 제가 후기를 남겼던 영화 노이즈랑 좀 궤를 같이 해. 물론 장르는 다르지. 조금 장르는 다른데 층간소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내용이 뭐냐면은 남자 주인공이 있어요. 어, 남자 주인공이 누구야? 강하늘, 강하늘, 강하늘. 강하늘이 이제 무슨 역할이냐면 우리나라 어떤 청년의 그늘, 안 좋은 어떤 그 단면을 모두 담고 있는 사람이에요. 어, 이 청년의 어떤 현실, 요거의 어떤 안 좋은 단면을 집약해 놓으면 강하늘이다. 굉장히 현실적인 어떤 그 캐릭터인데 뭐냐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집을 갖고 싶어요. 집을 갖고 싶어서 열심히 일해서 영끌했어. 풀로 땡기고 퇴직금 중도로 받고 회사 대출 풀로 땡겨. 그래서 영끌해서 서울 아파트 계약했어. 근데 계약하려고 했더니 그날 당일에 몇 천이 올랐어. 그래서 집주인한테 아니 하루에 어떻게 몇 천이 올라요? 아 싫으면 말아요. 저 뒤에 다 대기하고 있으니까. 딱 보니까 노리고 있는 하이에나처럼 대기자가 막 서 있어. 그러니까 그냥 도장 찍고. 그래서 집을 샀어. 우리나라 부동산은 실패하지 않는다. 이러면서 집을 샀단 말이야. 근데 바로 집값 떨어지고, 그리고 금리 오르고, 그러니까 이자는 오르고, 그리고 원래 결혼하기로 한 여자가 있었는데 파혼을 했어. 둘이 같이 벌어서 이걸 갚아야 되는데 파혼을 하는 바람에 <laughs> 혼자 갚아야 돼. 그러니까 얘는 이제 그냥 이 노예가 된 거지. 이자의 노예가 된 거야. 그래서 회사에서는 열심히 일은 하는데 회사에서는 그걸 가지고 약간 놀리기도 하고. 근데 어떤 애는 오늘 제가 쏩니다 막 이러는 거야. 코인 대박 났다고 막 축하하고 있고. 근데 자기는 금리 올라가지고 막 이자 내기 바쁘고. 그래가지고 얘가 투잡을 뛰어요. 회사 다니고 퇴근한 다음에는 배달 알바를 해. 자전거로 이제 배달 알바까지 할 정도로. 이런 정말 우리나라의 어떤 모든 사회적인 전반적인 문제를 좀 담고 있죠. 집값 문제, 그 다음에 코인까지 있죠. 뭐 금리, 뭐 이런 것들. 아무튼 이런 생활 속에서 몇 년째 살고 있는데 자꾸 위에서 쿵쾅대는 거야. 층간소음이 들리는 거야, 윗집에서. 꽝꽝꽝. 짜증나잖아. 아씨 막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밑에 집에서 올라와. 밑에 집에서 올라와서 봤더니 어떤 아줌마가 포스트잇을 엄청 붙여놨어. 자기 문 앞에. 저희 뭐 고등학생과 중학생 자녀가 있습니다. 제발 조용히 해주세요. 조용히 해주세요. 막 이렇게 한 거야. 근데 어느 날 어김없이 아래집에 또 올라왔어. 아줌마가. 조용히 좀 해달라고. 못 봤냐고서. 저 아니에요. 거짓말하지 말라고. 본인 아니냐고. 막 쏘아붙이는 거야. 아니라고! 막 이렇게. 어? 근데 아줌마가 조금 아시죠? 요런 또 영화의 특징. 아줌마 약간 약간 제정신 아닌 거. 어. 그러다가 얘가 또 빡친 거야. 아, 층간소음이 너무 나가지고 어느 날 올라가 봤어. 윗집 갔어. 꽝꽝꽝꽝 나와보세요. 딱 나왔어. 근데 어? 문신 이렇게 있고 <laughs> 여기 막 무슨 흉터가 막 있는 아저씨가 무슨 일인데? 막 이러는 거야. 아, 죄송한데 좀 조용히 좀. 나 아니라고! 막 이러는 거야. 윗집 가보라고. 아, 그럴 수 있겠다. 그래가지고 윗집을 갔어. 그래서 자기가 십사 층인데 십오 층 갔더니 그 아저씨가 아니래. 그래서 십육 층을 갔어. 십육 층 갔더니 여기도 아니래. <laughs> 십칠 층을 갔어. 근데 거기 또 할아버지가 노부부가 살고 계셔. 막 이렇게 보행기 끌면서. 또 아니래. 위에 가보래. <laughs> 맨 꼭대기 가보래. 맨 꼭대기에 누가 살고 있냐? 펜트하우스인데 거기는 맨 꼭대기에 주민 대표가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서 아, 미치겠다 지금 밑에 집 이상하고 자꾸 층간소음이 들리는데 나 아닌데 누군지 내가 잡고야 말겠다. 난리를 피는 거야. 어. 그러니까 갑자기 그 주민 대표가 돈을 딱 주면서 참아라. 갑자기 돈을 주니까 얘 안, 안 그래도 지금 이자 내기 바쁜데 알고 보니까 주민대표 아줌마는 그 자기 밑에 집 있죠. 이상한 그 집안 그 고등학생 자녀랑 중학교 자녀 있으니까 조심해달라고 하는 사람. 근데 강하늘이 보기엔 얘네가 범인 같거든. 자기한테 자꾸 이상하게 미친 사람처럼 구니까. 그러니까 그 아줌마가 밑에 집 사는 사람은 또 무슨 얘기까지 하냐면 좀 미친 게 어쨌든 강하늘이 좀 돈 없고 영끌하긴 했지만 여긴 얘가 산 거고 얘가 집주인이고 밑에 집은 전세로 들어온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 뭐 전세라고 무시하는 거예요? 막 이런 식으로 막 약간 피해의식 섞인 말도 하고 막 이런단 말이야. 좀 무서워. 근데 주민 대표 아줌마가 내가 돈 줄 테니까 두 달만 참아. 내가 두 달 뒤에 얘네 재계약 안 하고 내보낼게.
알고 보니까 집주인인 거야. 십삼 층에 살고 있는 그 가정집의 집주인이 주민 대표인 거죠. 이거 지티엑스 들어온다고 했다. 너도 들었, 들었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강하늘이 어 진짜 지티엑스 들어오는 거 맞죠? 아, 무조건 들어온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좀만 버티라고. 이거 소란스러워봐야 뭐 좋을 게 있냐. 오케이. 그래가지고 일단 넘어갔어. 넘어갔는데 자기 회사 동료가 있는데 친한 동료가 있어. 근데 얘는 빚투야. <laughs> 그러니까 강하늘은 영끌, 회사 자기 친한 친구는 빚투. 그러니까 빚내서 코인 투자하네. 그래가지고 얘네 둘이 맨날 담배 피면서 이 신세 한탄하고 있어. 근데 얘가 갑자기 또 야 강하늘 너 언제까지 이렇게 살 거야? 내가 죽여주는 거 하나 지금 정보 얻어왔다. 그때 회사에서 코인 대박 났다고 나간 애 있지. 걔도 여기 리딩방에서 대박 나고 나간 거야. 나 이걸로 한몫 잡을 거다. 딱 보니까 이게 광복 코인이라고 있어. 광복 코인! 광복 코인은 뭐냐? 야 이게 팔백십오 원까지 떨어질 거야. 팔백십오 원까지 떨어지면 그때 사. 그때 매수한 다음에 팔월 십오일 여덟 시 십오 분까지 버텨. 그러면 그때 팔월 십오일 여덟 시 십오 분에 팔면 최소 아홉 배. 근데 강하늘이 에이 뭔 소리야. 안 믿어. 그러다가 이제 배달을 막 하는데 그날따라 일이 좀 안 풀려. 일진이 안 풀려. 그리고 막, 아! 막 넘어지고 배달 쏟고 막 전화 죄송합니다. 제가 물어드릴게요. 막 이러고. 그러니까 이게 뭐야. 갑자기 얘가 이 현실에 갑자기 현타가 온 거야. 개 같네. 그러다 우연히 딱 이렇게 코인을 보는데 어 자꾸 떨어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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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 얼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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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백십오 원까지 막 갈라 그래. 갑자기 눈이 돌아. 으! 으! 언제까지 이 개 같은 인생. 그러면서 이 강하늘의 인생, 이 층간소음에 시달리는 아파트, 뭔가 비밀이 있겠죠. 그리고 정말 지옥 같은 현실, 이 안에서 과연 강하늘은 어떤 결말을 맞이하게 될까요? 이게 또 층간소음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어떤 식으로 연결이 되냐면, 제가 뭐 중간에 말을 안 했는데 희한하게 쾅쾅쾅 소리가 나잖아. 그러다가 너네 집에서 나는 거라고 사람들이 오잖아. 그러면 기가 막히게 그때 또 소리가 안 나. 그러니까 아 우리 집 나도 난다고 강하늘이 아 우리 집도 나요 막 이래. 그 사람들이 아 확인해 볼게 들어오잖아. 소리가 안 나. 그래서 점점 이제 이 아파트 사람들이 강하늘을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저 새끼 저거, 저 미친 새끼 저거, 저가 범인이네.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뭐야, 현실은 지금 막 얘는 미치겠고, 그리고 이 아파트 단지 내에서는 내가 이 층간소음의 범인으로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받고 있고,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해야겠어? 이 개 같은 현실을 뒤집고, 그리고 나를 미치게 하는 이 층간소음 이 범인을 찾아야겠지. 그래서 강하늘이 그때부터 이 비밀을 파헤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벌어지는 이 그게 바로 팔십사 제곱미터. 그래서 이 주인공 강하늘, 그리고 바로 윗집에 그 조폭같이 문신 있고 무서운 형이 있다고 했죠. 그분이 서현우 씨야. 그리고 맨 위, 위에 펜트하우스 층에 살고 있는 주민 대표, 그게 염혜란 씨. 주요 등장인물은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 등장을 하신다. 그래서 어땠냐? 음, 내용 들으니까 어때요? 뭐 흥미진진하지 않나요? 어땠냐면 그냥 뭐 아쉽다 정도? 아쉽다 정도로 하겠습니다. 아쉽다. 좋트는 아닌데 아쉽다. 단점이 좀, 좀 더 많이 보였어요. 아, 왜냐면은 이게 얼마 전에 제가 봤던 영화 노이즈랑 좀 비슷한 소재를 다루고 있는데 좀 다른 게 뭐냐면 노이즈는 오컬트적인 초현실, 그러니까 현실을 초월하는 뭔가 조금 더 오컬트적인 요소가 있어요. 이거는 그거에 비하면 훨씬 더 현실적인 스릴러예요. 근데 이 둘이 비슷한 게 뭐냐면 이 둘의 공통점, 노이즈와 팔십사 제곱미터 공통점, 초반까진 괜찮아요. 꽤 흥미진진합니다. 그리고 각각 장르의 어떤 특징을 잘 구현해냈어. 노이즈는 공포스러운 어떤 그런 분위기나 공포 디자인 굉장히 괜찮았고요. 팔십사 제곱미터는 이 현실적인 어떤 이 팍팍함, 그리고 그 안에서 오는 어떤 스릴러의 분위기, 이런 것들은 괜찮아. 근데 문제는 뭐냐면 중반 이후에 요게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어떻게 벌어진 일이냐, 그 비밀, 여기에 숨겨진 이야기를 어떤 식으로 접근해가고 그것이 얼마나 설득력이 있느냐가 중요하잖아요. 거기서 이 두 작품 모두 좀 아쉬움이 보인다. 이렇게 이제 저는 판단을 하고, 특히나 일단 팔십사 제곱미터 좋았던 점은 강하늘 씨가 작품이 뭐 다 잘 된 건 아니고 냉정히 말하면 최근에 강하늘 씨가 나왔던 작품들 중에 그나마 인상적이었던 거 저는 야당 정도를 제외하면 사실 작품 자체는 좀 다 아쉬웠거든요. 당신의 맛도 그렇고 뭐 스트리밍 제가 봤어요. 후기는 따로 안 남겼는데 제가 얼마나 또 대단한지 한번 스트리밍을 봤는데 어우 눈이 아팠고 오징어 게임도 좀 아쉬웠고. 근데 기본적으로 강하늘 씨는 기본 이상은 항상 해주시는 것 같아요. 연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런 정말 팍팍한 청년의 어떤 그 모습이 강하늘 씨랑 또 되게 잘 어울려. 그러니까 뭔가 안정감이 있어요. 배우가 항상 안정감이 있어. 여기서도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그리고 염혜란 씨도 뭐 다 좋고 그런 분위기도 너무 좋고, 특히나 이 강하늘 씨의 역할이 너무 중요한데 그런 어떤 집 때문에 정말 전전긍긍하는, 그리고 뭐 이자 내려고 하고 어떻게든 아둥바둥 살아가는 이 청년의 모습을 정말 현실감 있게 잘 연기하셨고, 그리고 초반에 사실 이런 모습 때문에 약간 뭐랄까 너무 현실적이라 누군가한테는 이런 비슷한 일을 겪어본 사람, 예를 들면 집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층간소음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어디 투자했는데 망하고 이런 거에 하루하루 정말 뭐 쫓겨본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 초반에서 중반까지의 이 어떤 이야기의 흐름이 굉장히 현실적이라 와닿을 수 있어요. 굉장히 현실적입니다. 거기까지는 저도 되게 흥미롭게 봤어요. 그리고 얘가 이제 나중에 하다 하다가 코인 투자까지 들어가잖아요. 당연히 이성적으로 봤을 때는 절대 하면 안 돼. 근데 얘가 이 코인 투자를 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그 어떤 흐름, 그 연출, 온갖 억까를 당하고 현타가 올 때쯤에 갑자기 이 광복코인이 떨어지는 팔일오까지 가는 그 시점까지 가서 결국 광복코인에 투자하게 만드는 그 어떤 흐름, 요런 거 느낌 괜찮아. 나는 그거 꽤 그래서 설득력 있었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 그 이후야. 거기까진 좋은데 그 이후에 그 코인이 어떻게 이제 결과가 나올 거 아니야. 그 투자의 결과가 나오고 그 이후에 결국 이 아파트의 어떤 비밀을 파헤치는 과정이 그때부터는 갑자기 흥미가 뚝 떨어집니다. 그때부터는 현실에서 살짝 벗어난 듯한 비현실적인 이제 과정이 들어가면서 극단적인 상황들이 나오면서 앞에 굉장히 현실적인 이야기만 펼쳐지다가 결국 뭔가 이 시청자로 하여금 생각지 못한 뭔가를 던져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이 층간소음이나 이 아파트 문제에 대해서 거기서 약간의 저는 무리수가 있다고 생각하고 흥미 요소가 뚝 떨어지면서 그 부분이 좀 아쉬웠다. 그러니까 앞에는 오히려 되게 현실적인데 뒷부분이 너무 비현실적이고 장르가 확 바뀌면서 거기서부터는 저는 흥미가 확 떨어졌어요. 특히나 이 반전이라고 뭐 봐야 될까요? 뭐 반전이라고 해야 되는 그 이야기가 그렇게 대단한 이야기도 아니었고 되게 촘촘한 떡밥들의 사슬이 얽혀가지고 딱 시청자라고 와 이게 이렇게 된 거였어? 뒤통수를 딱 때리는 뭐 그런 내용도 아니었고 그냥 보면 아 뭐 그런 거구나? 약간 요런 느낌 뭔지 알지? 근데 심지어 그 비밀이 밝혀진 이후에 이야기가 아까 그 비밀이 꽤나 빨리 나오고 그 이후에 또 이야기가 쭉 전개가 돼. 거기서 또 더 나아간단 말이야. 요 이야기들은 아예 그때부터는 재미가 없어지지. 그러다 보니까 요 모든 비밀이 밝혀진 이후에 그 뒤에 또 이야기가 쭉 전개가 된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그 이후부터는 더 재미가 없어. 왜냐하면 이제 이게 이야기가 현실적이지도 않지, 공감도 안 되지. 그러니까 앞에 이야기, 뭐 코인 이야기, 부동산 이야기, 층간소음 이런 거 다 공감이 할 수 있는 부분인데 그 이후부터 이제 공감대도 없어. 근데 심지어 그게 뭐 되게 뒤통수 때리는 반전도 아니야. 그리고 비밀은 이미 다 밝혀져서 궁금하지도 않아. 자기들끼리 막 싸우고 있어. 이러니까 거기서부터는 확 흥미가 떨어진다. 그리고 냉정히 말하면 여기에 온갖 이야기들이 담겨 있어요. 우리나라 온갖 사회 문제를 다 담, 담아냈어요. 이 짧은 이야기 속에 아파트 층간소음으로 발현된 문제지만 단순히 부동산, 아파트, 층간소음뿐만 아니라 이 영화를 보시면 어떤 이야기까지냐면 코인 투자, 투자 문제, 그리고 전세 사기, 세입자와 주인의 관계, 그리고 아파트의 집값을 올리기 위해서 약간 쉬쉬하는 그런 분위기, 그리고 주민들의 이기, 이기적인 모습, 부실공사 문제, 동대표 이런 사람들의 어떤 비리, 언론의 어떤 안 좋은 기능, 그리고 약간 커뮤니티의 요즘 그 있죠. 약간 가짜 뉴스 딱 흘리면은 거기에 다들 눈 돌아가가지고 휘둘리는 그런 분위기. 그러니까 팩트체크 안 하고 가짜뉴스에 휘둘리는 어떤 대중들의 모습. 검사 비리도 당연히 있고, 그리고 본인이 원하는 답을 얻기 위해서 약간의 그 조작도 할 수 있는 어떤 그 언론인들의 모습. 온갖 것들의 내용이 다 들어가 있어요. 다 때려 넣었어요. 진짜 내가 보기에는 우리나라 요즘에 사회 전반적으로 펼쳐지는 온갖 그 문제들을 다 때려 넣었어. 그리고 경찰과 이 주민센터의 어떤 짬짬이 그것도 있어. 살짝 들어가 있어. 그러니까 정말 <laughs> 들어갈 게 다 들어가 있어요. 투기 문, 부동산 투기 문제도 있고, 그치. 뭐 해킹 문제. 그리고 요즘에 그거 문제잖아. 아파트에 뭐 카메라 설치돼 있는 걸로 막 다 해킹 당한다고 하잖아. 뭔지 알죠? 카메라 달려 있는 거 그래서 앞에 다 가림막 있고 막 이러잖아. 이런 해킹 문제도 있어요. 그래서 다 때려 넣었는데 초반부에는 그것들을 쭉 보여주잖아. 그러다 보니까 우리 같은 경우에는 보면서 아 맞아, 저런 것도 있잖아. 공감을 하면서 좀 몰입을 하게 돼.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후반부에 풀려나가는 시점에서는 이런 것들이 다 이제 단점이 되지. 그게 단순히 보여주는 방식을 취하면 이건 장점이지. 근데 이건 영화잖아. 그러면 이제 이 긴장감과 함께 요 비밀들을 잘 연출적으로 이제 풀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결국에는 이 후반부에 가서는 이게 방해가 되면서 잘 이런 것들이 버무려진 것 같지는 않다. 아니 문제점만 나열한 느낌은 아니야. 결국 이 비밀을 풀어잖아. 이 층간소음이 어떻게 된 건지. 강하늘도 아니고 다 아니래. 그리고 범인 누구야? 이거 찾아야 되잖아. 그거 찾는 얘기야. 근데 그게 쉽게 밝혀져. 누군지 나오고 그 이후에 또 이야기가 전개가 돼. 근데 그 이후부터 너무 재미가 없지. 왜냐면 이제 비밀도 다 밝혀졌고 공감할 것도 없고. 근데 그때부터는 이제 완전히 뭐랄까요? 비현실적인 이야기로 가다 보니까 좀 재미가 없고. 그리고 진짜 제가 최고로 별로였던 장면은 약간의 스포일 수 있습니다. 아, 이거 스포라고 해야 되나? 그렇게 중요한 코인 투자거든. 얘가 왜냐면 코인 투자에 또 목숨을 걸어요. 왜냐면 여기서 이제 자기 인생 또 한번 펴야 되니까. 그래서 그 시간에 딱 팔아야 돼. 근데 그 연출이 너무 현실하고 좀 동떨어지게 연출이 됐어요. 그 장면이. 뭐야 이게. 아 영화니까 그럴 수 있어 라고 말하기에는 그 앞에서 제가 말했잖아. 이 영화는 초반부는 너무 현실적이라서 이게 이 영화의 강점이란 말이야. 너무 현실적이라서 우리가 공감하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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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본단 말이야. 이거는 되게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우리가 보게 되는데 정작 그 코인으로 딱 가서는 갑자기 현실하고 동떨어진, 그 투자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말이 안 되거든. 저렇게 한다는 게. 그러니까 영화적으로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한 건데 그러기에는 너무 거기선 좀 깨지. 갑자기 어? 이건 말이 안 되는데 아까 이렇게 되잖아. 그리고 냉정히 팔 수 있는 기회 되게 많았어요. 인정하시죠? 팔월 십오일 여덟 시 십오 분에 팔라고 했는데 이미 너무 올라서 언제라도 팔아도 이득이긴 해. 근데 지금 되게 긴박한 상황인데도 내가 욕심 때문에 안 팔아. 그래, 그건 이해해. 왜냐면 얘는 조금이라도 더 벌어야 되니까. 그것까지 이해해. 근데 마지막에 그건 아니지. 아, 그렇게 중요한 거를 이렇게 말도 안 되게 못 파는 게 말이 됩니까? 예약 매도도 있고 다 있는데. 그럼 조금 더 그거를 조금 더 현실적으로 또 만들었어야지. 너무 쉬운 방법을 택했다. 왜냐면 앞에는 되게 현실적으로 그 강점으로 봐봐, 우리 영화 현실적이다. 공감되지. 야, 미쳤지. 너네도 이런 적 있지. 너네도 금리 때문에 힘들었지. 집값 때문에 힘들지. 요즘 청년들 힘들지. 월급으로 이자 내기 힘들지. 층간소음 미치겠지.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살기 힘들지. 코인 막 누군 대박 나는데 너네 코인 투자해봤자 너네, 너네만 안 되는 것 같지. 근데 예약 매도는 없어요. 이건 못 팔아요. 이렇게 돼버리니까 이씨, 갑자기 거기서 공감대 제로. 이렇게 된 거야. 뭔지 알지? 그러니까 거기서 갑자기 팍 식어. 감독님 되게 현실적인 거 보여주는 거 아니었어? 왜 갑자기 형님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다가 갑자기 뒷내용들은 현실과 완전 동떨어진 정말 이야기들이 빡 펼쳐지니까 그때부터는 그냥 음 이러면서 그저 그런 스릴러 보듯이 이렇게 보게 되는 거죠. 근데 뭐 나쁘지 않았어, 영화 자체가. 뒷부분이 좀 아쉬웠을 뿐이지. 아니 근데 어차피 넷플릭스고 여러분들 그냥 넷플릭스 구독자라면 무료로 볼 수 있으니까 그냥 뭐 보시면 또 괜찮을 거예요. 결론만 말씀드릴게요. 뭔지 무슨 내용인지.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결국 범인이 바로 위에 그 아저씨야. 그 아저씨가 범인이에요. 십오 층 아저씨가. 문신 입고 이런 아저씨가. 그러니까 이 아저씨의 정체는 뭐냐면 방송국 피디예요. 방송에 미친 아저씨야. 사회 고발하고 이런 거에 미친 사람이야. 그래서 얘가 여기 왜 왔냐면은 부실공사를 취재하려고 온 거야. 왜냐면은 그 염혜란 있죠. 주민대표가 원래 검사 출신이에요. 근데 얘가 부실공사 그거를 취재하려고 방송에 내보내려고 했는데 그 염혜란이 검사일 때 막았어. 그래가지고 얘가 그때 빡 돌아가지고 내 걸 막아? 찾아보니까 얘가 지금 여기 주민대표로 온 거야. 그래서 어, 올시고 뭐가 있구만. 아파트 그 부실공사 짬짬이가 있구만 해서 온 거야 여기로. 근데 그냥 그림이 나오면 재미없잖아. 그러니까 얘가 조작을 했어요. 내용을 조작을 한 거야. 뭘 조작했냐면 자기 밑에 사는 강하늘을 미친 애처럼 만든 거야. 막 인터뷰 따고 이러면서 편집을 이용해서 얘가 미친 사람처럼 보일 말만 막 편집해가지고 주민들한테 보여주고 인터뷰하고, 그리고 얘가 온갖 거기 현관이랑 뭐 씨씨티비 다 해킹해가지고 막 층간소음 내고 소문 내고 막 이렇게 다 만든 거야. 그리고 십삼 층에 있는 그 아줌마한테도 내가 돈 줄 테니까 가서 얘 괴롭혀라 이런 식으로 막 다 이렇게 조작한 거야. 이 아파트 자체를. 내용을 기가 막히게 뽑아내기 위해서 이 부실공사와 관련해서 이제 주인공이 필요한 거지. 주인공을 강하늘로 내세워서 이 미친 애가 이 정말 코인도 실패하고 주식 다 실패해서 영끌해가지고 아파트에 살고 있는 애가 이런 미친 애다. 이 아파트에 부실공사가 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한 거지. 근데 <laughs> 여기서 미친 건 뭐냐면 이 피디가 그냥 미친 게 아니라 진짜 미친 애예요. 거의 내가 보기엔 살인마급이야. 다 죽여 그냥 아무렇지 않게. 피디가 아니야 내가 보기엔 그냥 살인마야. 갑자기 그러니까 봐봐, 여기서 뭐가 나와?
방송국 애들이 자기가 원하는 걸 얻기 위해서 조작하고 주민들 선동하고 또 부실공사 얘기 나오지. 그리고 검찰 또 그 얘기 나오지. 여기서 다 나오는 거야. 그 얘가 씨씨티비랑 온갖 카메라, 홈캠 이런 거 다 해킹해놨어. 현관도 해킹해놨어. 자기가 원할 때 문 열면 다 열 수 있어. 이런 것들. 편집으로 가짜뉴스 만들고. 그리고 자기가 돈이 있으니까 지금 십삼 층 그 전세로 살고 있는 사람들 얘네 지금 힘든 거 아니까 얘네한테 돈 줘서 사주시키고. 그런 거랑 이 뭔가 사회 문제들 다 엮어 놓은 거지. 근데 이거 수습을 못해요. 수습을. 수습이 안 돼. 좀 아쉽지. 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그때 전까지는 굉장히 재밌다가 그 이후부터는 확 별로다. 티어. 티어는 C. 빨간색. 넷플릭스 오리지널은 빨간색입니다. 보시면 계시록도 넷플릭스 오리지널, 케이팝 데몬헌터즈의 넷플릭스 오리지널은 빨간색이다. 진짜 그 중반까지의 이 강하늘의 연기와 이 현실적인 이야기를 다룰 때는 저 진짜 재밌게 봤어요. 근데 그 이후부터 갑자기 어우 좀 힘들더라고. 좀 조금 지루하다가 느껴지더라고. 근데 보면 또 괜찮아. 내용 알고 봐도 못 볼 정도는 아니었고 그냥 한번 시간 남을 때 볼 정도. 반전도 뭐 사실 엄청난 반전도 아니어가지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악플은 노노해.